안녕하세요. 진짜 후기, 진짜 꿀템만 전해드리는 진짜지원의 김지원입니다. 오늘은 환절기 두피 케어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두피 제품을 들고 왔어요. 제가 두피가 엄청 민감하거든요. 건조하기도 하고 트러블이 날 때도 있고 까만 옷을 입을 때 주저함이 있다. 머리 빗는 척 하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쓸어내리. 그러다 보니까 두피 제품에 관심이 진짜 많아요. 정말 효과가 있고 재구매를 하고 꾸준하게 쓰고 있는 제품들 딱 다섯 가지 들고 와봤습니다. 저만 따라해보세요. 일단 첫 번째 제품은 Reparative, 한글로 써져 있다. Reparative Soothing Solution, 웰킨이라는 두피 전문 브랜드에서 만든 제품이고 건조한 두피, 민감한 두피를 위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미스트처럼 뿌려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 살짝 타올 드라이한 두피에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이고요. 성분표를 꼼꼼하게 따져보고 구매를 하는데 자연유래 성분이 팔십구 퍼센트라는 점이 진짜 마음에 들었고 너무 건조해서 두피가 땅땅해지면서 막 누가 쥐어 뜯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편안하게 헤발레해지는 느낌을 좀 느낄 수가 있었어요. 끈적이지 않아서 머리를 다 말리고 나서도 좀 고민되는 부위에 살짝씩 뿌려줬더니 뭉치지 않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웰킨이 두피 관련, 모발 관련 전문 브랜드다 보니까 특별하게 만들었다는 데서 제가 좀 믿음이 갔던 것 같아요. 피부에 뿌려도 되는 성분이더라고요. 뒷덜미까지도 살짝 붉어지면서 저는 되게 건조해지고 좀 가려울 때가 있거든요. 촉촉 뿌려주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케라스타즈 페시, Specific Potentialiste 다 써서 제가 재주문을 해놓은 상태예요. 요거는 스포이드 타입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고 이렇게 좀 두껍게 되어 있어요. 한번 쓸 수 있는 양이 이렇게 까만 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두껍다 보니까 정확하게 미세하게 도포하기가 좀 어려워서 정수리 쪽에다가 한쪽에 쭉 뿌려놓고 이렇게 비비면서 전체적으로 발라주는데 완전 watery한 수분 젤 세럼 같이 되어 있어요. 도포를 하자마자 두피 싹 스며들면서 울먹여주는 느낌이라 요것도 건조한 두피에 굉장히 좋은데 향이 너무 좋고요. 굉장히 fresh하고 은은한 향이 납니다. 모든 두피용이기 때문에 지성이신 분들도 아마 산뜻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해서 두피 환경 자체를 좀 개선시켜주는 기술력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유산균이 잘 있어야 장 환경이 좋아지고 똥도 잘 싸고 이 마이크로바이옴 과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꾸준하게 사용을 했을 때 두피가 좀 붉어지거나 따갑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고요. 두피 자체가 좀 튼튼해지면서 머리카락에 약간 볼륨감이 생기는 단점은 가격대가 좀 있고 스포이드가 두꺼워서 도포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 그리고 되게 헤프게 써져요. 구십 밀리리터인데 저기 보시겠냐, 한 달도 못 썼다. 유통기한 임박 상품이나 이런 거 위주로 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제품은 요 안다로그의 아르간 Stem Cell Age Define Scalp Intensive라는 굉장히 긴 이름을 갖고 있는데 다 사용을 해서 이제 두 번째 통을 뜯고 있는데 토출구 자체가 두피에 정확하게 도포하기가 쉽다라는 점, 알로에베라 잎즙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알로에베라 잎즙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피부 진정할 때 알로에베라 잎수 붙여주기도 하잖아요. 두피를 좀 진정시켜주는데 가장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다. 미국이랑 캐나다에서 십일 년 동안이나 일 위를 한 제품이래요. 서양인 분들은 아시아인들보다 머리카락이 좀 가느다랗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만족을 했다는 증거가 될 것 같고, For thinning hair, thinning, 얇은 일 초에 사십팔 병씩 팔리고 있대요. 좋겠다. 돈 많이 벌겠다. 노화되고 있는 두피, 점점 모발이 얇아지고 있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머리카락에 좀 힘이 생기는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디렉터 파이님께서도 뽑으셨더라고요. 성분에 있어서도 믿고 쓰실 수 있는 제품을 찾으신다면 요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제품은 최근에도 소개를 했던 제품인데 케라스타즈 덴시피크. 어, 유일한 단점은 통이 안에 얼마나 남았는지 보이질 않는다. 도통 모르겠다. 앵꼬가 나면 너무나 당황스러운, 이거는 일명 새싹 세럼 뿌리면 난다. 앞부분 머리가 한 요만큼 자랐었어요. 근데 그게 지금 벌써 이렇게까지 길어졌는데 빈모나 탈모 좀 고민이신 분들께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방송을 했을 때도 관계자분이 머리가 납니다. 무슨 대외비처럼 사실 방송 때 얘기할 순 없지만 머리가 나요 라고 해주셨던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봄날에 저기 잔디밭처럼 새싹이 자글자글자글, 그리고 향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플라워 계열의 향이고 좀 향이 진하기 때문에 이 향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뿌려놓으면 따로 향수를 뿌리지 않아도 될 정도로 이틀 머리 안 감아도 정수리 냄새가 안 나요. 이 향이 그냥 그 냄새 덮어버려. 어, 시원한 아주 미세한 화한 정도의 느낌이 들어서 두피 열을 좀 잡는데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제품이고요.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치약처럼 써야 될 것 같아. 두피까지 쓸 수 있는 트리트먼트고 거의 여섯 통째인 것 같은데요. 여섯, 일곱 통째고요. 아르베 더마 에어리 트리트먼트입니다. 저분자, 고분자, 팔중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팩처럼 성분 자체가 정말 순하고 좋더라고요. 무향이고 무색이고 무실리콘이고 병풀 추출물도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사용을 했을 때 텍스처도 그냥 수분 크림 같아요. 이런 부분은 스프레이를 워낙 많이 뿌리니까 특히 이런 부분이 자주 좀 붉어지고 건조해지거든요. 집중적으로 짜서 두껍게 도포를 해준 다음에 한 일, 이 분 있다가 씻어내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스페셜한 데이에 팩처럼 쓰셔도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이것도 유일한 단점은 좀 헤프게 쓴다. 예, 아주 듬뿍듬뿍 쓰고 싶은데 이백오십 밀리리터밖에 안 돼요. 오백 밀리리터 정도는 해줘야 내가 같은 큰 손이 아, 쟁여놓을 텐데 탈색, 염색 이런 거 많이 하시는 분들 머리카락이 되게 가볍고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느껴볼 수가 있어요. 요거 하나만 사용하시더라도 두피와 모발 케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민감성, 건성, 최악의 조건을 갖고 있는 제가 두피 관련된 제품 좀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다섯 가지 제품들 다 나름의 장점들이 있고 또 단점들도 있다 보니까 요것들을 잘 배합해서 저는 데일리하게 그때그때 피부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개인이 갖고 계시는 고민에 맞춰서 구매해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꿀템과 꿀팁을 가지고 돌아오는 진짜지원의 김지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